이십사 번 볼게요. 일단 여기부터 볼 거야. H의 질량을 A라고 둔다면 C의 질량은 육 에이가 되겠죠. 근데 지금 얘 여덟 개 있으니까 얘가 팔인 거지. 그럼 육 에이는 사십팔이 돼야겠죠. 그래서 C가 원자량이 십이니까 Y는 사가 되면 되겠죠. 그때의 분자량은 오십육. 얘도 부피가 똑같게 맞춰준다면 이 브이가 되는 거고, 그때의 질량이 이십팔 더블유가 되겠죠. 그 이십팔 더블유가 분자량이라고 한다면 W는 이가 되겠지. 그럼 얘 분자량은 여기 이를 대입하면은 삼십이 될 거고, 그 중에서 여기는 육을 차지할 거니까 X는 이가 돼야지 삼십이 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기체의 양은 일단 부피가 두 배이기 때문에 얘가 두 배이다 맞고요. 기체의 양은 부피비랑 똑같으니까. 분자량비는 삼십 대 오십육이죠. 삼십 대 오십육. 그래서 일 대 이가 아니다. 그리고 X는 삼이 아니라 이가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기역.